안녕하세요, 하나이글스입니다. 현재 시즌 소환 시작되어 있는데요. 어, 삼월 삼십일일이어서 말리크나를 제가 못 뽑아서 어, 지금 초이기 영 토큰 열다섯 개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레이디 울루턴, 아, 레이디 울루턴 있는 애죠. 어? 보너스 뽑기 말리크나, 오예, 나이스. 아홉 개 만에 나왔네요. 아, 토끼도 한 마리 뽑았으면 좋겠는데 토깽이는 안 나오네요. 자, 세 개만 더 뽑아보겠습니다. 두 개. 직전이, 아씨. 한 마리. 자, 아, 스무 개. 째고, 아, 있는 애들만 나왔네. 오성은 안 나오고 일단 사성만 일단 뽑았고요. 삼, 사성 뽑았고요. 자, 나머지 스무 개는 하루 지난 이후에 어, 이달의 영웅이 바뀔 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여기 키레어, 마스터 레푸스, 루틀리스경 이런 애는 좀 뽑아봤으면 좋겠네요. 여기 이십 번 한번 뽑아볼게요. 모아놨던 거 스무 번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이달의 영웅까지 나오면 더 좋고요. 아씨, 잘 안 나오는 애가 나오네. 아, 램페알드. 어, 파란색 마스터 레푸스? 아, 노란색이네. 오공. 아, 이 아줌마 또 나왔네. 째고예요. 사성은 나오지 말고 오성이 나와야 되는데요. 아, 이 아줌마 계속 나와. 어, 리가드. 여태까지 먹이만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얘도 먹이. 발렌. 자, 키레어, 키레어, 키레어. 오, 뭐야? 도미시아가 나온다고? 그 와비.
사이프리언. 아, 사이프리언이었네. 여태까지 사이크리언인 줄 알았습니다. 프리스카. 장기르. 어! 빰빠밤. 빠바바밤 빠밤. <laughs> 보셨죠? 떴습니다. 자, 키레어까지 뜨면 대박인데. 아자르. 자, 네. 자, 무료 소환 이십 번에 오성이 두 개가 뜨네요. 그 중에 마스터 레프스를 뽑습니다, 제가. 자, 토큰 한 개 남기고 마지막 뽑기 한번 볼게요. 자, 카베르. 님들 성공했습니다. 이번 시즌 소환 성공했어요.